미안해요,고마워요. 임우희. 천구백칠십팔 년 늦가을날이었다. 직장을 다니는 난 이십 대 중반이었다. 시골에 계신 부모님을 만나기 위해 한 달에 두 번 정도 갔다. 부모님께 드릴 선물과 동생들 학용품을 사고 특별히 엄마에겐 그 즈음에 유행한다는 꾀꼬리색 한복을 맞춰서 가지고 갔다. 시외 버스 정류장엔 고향으로 가는 학생들과 직장인들이 표를 사기 위해 길게 줄지어 있었다. 줄을 서서 기다리는데 베이지색 양복에 흰 티셔츠를 입은 말쑥한 청년이 나에게 표를 내밀며 미소 짓는다. 너무나 뜻밖이라 깜짝 놀라며 여기에 어떻게 오셨어요? 내가 말했다. 그의 대답이 아닙니다. 표 사드리려고 왔습니다. 라고 한다. 몇 주일 전 아버지와 부모님이 주선해 놓은 선자리를 하루에 몇 차례 보는데 중년의 아저씨가 계속 나타났다. 나와 아버지는 좀 이상했지만 별일 아닌 생각으로 넘겼다. 다시 대구로 되돌아오기 위해 시골 버스 정류장까지 아버지가 마중해 주셨다. 그때 그 중년의 아저씨가 아버지에게 다가오며 실례합니다. 저에게도 아들이 있으니 시간은 많이 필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한번 만나게만 해줍시다. 아버지도 그건 그리 어렵지 않으니 그렇게 합시다 라고 하셨다. 함께 버스를 타고 대구에 도착했다. 잠깐만 정류장 근처 작은 다방에 우리를 기다리게 하셨다. 아마 아들에게 연락해서 급히 나오게 한 모양이었다. 서로 아무런 약속도 없이 갑자기 만났다. 그런 다음 오늘이 두 번째이다. 그 후로 약속도 없이 출퇴근길마다 길목에서 마주쳤다. 그러기를 일 년쯤 지났을 때 우린 결혼을 했다. 처음엔 아무 걱정도 뭐든지 알아서 미리미리 해주니 마냥 재미있는 결혼 생활로만 생각되었다. 그것도 잠시 차례차례 시동생들은 내 차지가 되고 하루하루 주부로서의 삶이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했다. 가난한 살림에 김장독을 사는 것보다는 보온속만 있으면 되겠다 싶었다. 이웃에 있는 전자제품 매장에서 큰 냉장고용 박스 두 개를 얻어왔다. 비닐 두루마리를 사서 양념한 김치 두 포기씩을 넣을 정도로 잘랐다. 생고무줄로 묶어서 두 겹으로 하고 옥상 장독대에 내 키보다 더 큰 박스에 먼저 천을 깔았다. 켜켜이 김치 봉지를 놓고 사이사이 조각난 천들을 넣어서 백 포기가 넘는 김치를 만드는데 밤을 꼬박 넘겼다.
주부로서의 생활은 의미가 별로 없다는 생각이 나의 뇌리를 덮치는 듯 했다. 그래서 남편 마음 상하지 않게 내가 사회에 뛰쳐나오는 방법을 오랜 기간 동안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다. 삼 년 후 드디어 결혼 후 처음으로 내 주도적인 경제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다. 기대 이상으로 잘 되었다. 그리고 남편과 함께 같은 직업을 갖게 되었다. 일은 잘 되었지만 육아 문제와 많은 식구들의 뒷바라지는 밖에 나와도 여전히 계속해야만 됐다. 팔 년 정도 호경기로 인해 승승장구로 가게도 마련하고 이제 경제적으로 안정이 되어가는 이른 봄에 갑자기 신장암이란 복병을 맞이하게 되었다. 처음엔 억울하고 분노하고 허망하고 절망하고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내 가슴엔 먹구름만 뒤덮여 그칠 줄 몰랐다. 남편의 적극적인 설득으로 수술을 했다. 조리도 사치라 생각했다. 남은 삶이 길지 않은데 어정거릴 시간이 없었다. 나는 횡설수설 우왕좌왕했다. 억수같이 쏟아지는 빗속으로도 여지없이 나가서 이곳저곳을 운전하는데 나의 뇌리에는 위험은 없었다. 내 생각만 중요했다. 주로 밤에 잠을 잘 수가 없어 여행이라 말하기엔 문제가 있었다. 일방적으로 내 이야기를 듣고 응수해 주었다. 아이들 얘기며 미래에 내가 없어지면 해야 할 당부 같은 말들만 했었다. 남편은 즐거운 듯 들어주었다. 길 위에는 아무 차들도 보이지 않았다. 자정을 넘은 시간에도 그러고 다녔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당시 남편의 가슴은 얼마나 새카맣게 탔을까. 그땐 알지 못했다. 내 마음이 너무나 바빠서 따뜻하게 배려하는 모든 일들을 당연하게 받기만 했다. 저녁마다 지압을 해 주어야만 겨우 잠들 수 있었다. 다들 그렇게 사는 것으로 생각하며 계속해서 요구만 했다. 뜬금없이 환자가 공부를 하겠다고 일방적으로 통보를 했다. 건강이 회복된 후에 하라고 만류할 때에도 나는 이해하지 못했다. 몇 날을 눈물을 흘리면서 간청을 해서 마지못해 허락했다. 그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 세월이 한참 지난 후에야 알았다. 나 자신만 바빴다. 주변을 생각할 여유는 아예 없었다. 더구나 늘 배려하는 마음을 헤아릴 생각조차 하지 않았다. 늘 건강하게 곁에만 있어주면 행복하겠다는 말에도 전혀 감동받지 않았다.
오랜 세월이 지나 아버님이 병환 중에 계실 때 봉사단에서 연중 행사로 중국에 갔었다. 그룹의 리더라 고민이 되었다. 하지만 대책을 세우고 있었다. 뜻밖의 남편은 망설임 없이 다녀오라고 했다. 그것도 여러 형제들과 동서들 앞에서 떳떳하게 다녀오도록 했다. 대신 휴대폰은 좀 켜놓으라고 했다. 도착한 다음 날 아버님이 좋아지고 계시니 걱정하지 말고 여행하고 오라고 했다. 그러나 그런 것이 더 걱정이 되었지만 책임은 다할 수 있어서 미안하고 고마웠다. 저녁에 화려하고 거대한 이강의 물속에서의 멋진 공연을 보는데 혼자서 보는 것이 안타까울 뿐이었다. 그 후 몇 달 후에 아버님도 먼 곳으로 가시게 되었다. 지금 생각해보면 늘 함께 사소한 일상사를 나누고 작은 꿈도 꿀 수 있도록 배려해주는 사람, 와인을 같이 음미할 수 있고 우리의 아이들의 추억을 나눌 수도 있다. 드라마 같은 내 삶에 전기 같은 존재인 그에게 이젠 돌려주고 싶다. 나의 이기심으로 인한 수많은 괴로움에도 지치지 않고 지켜줘서 정말 고마워요. 미안해요. 끝없이.